안녕하십니까, TVSTAR UK입니다. 오늘 고비 125 타고 수입사에 왔는데 이제 모토모리니 샘플차가 들어와 있네요. 모토모리니 올트라이크 뭐 이렇게 이름이 써 있는데 이게 450인가 그렇고요. 맞네, 450. 지금 key on을 하면 네, TFT LCD 계기판이 이렇게 들어오고, 여기 메뉴에 보면 산악 뭐 이런 거, GPS 기능도 있고, 올트라이크 모드라고 해서 뭐 이 메뉴를 세팅할 수가 있네요. ABS를 네, 설정을 할 수가 있고, TCS도 꼈다 껐다 켰다 할 수 있네요, 보니까. 자, 제가 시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우, <laughs> 엄청 잘 나가네. 와, 근데 저는 이 산악용 뭐 이런 거를 제가 타본 적이 별로 없어 갖고, 네. 근데 뭐 탈만하네요. 네. 울컥거림도 없고 부드럽게, 어우, 네, 힘이 그냥 <laughs> 넘쳐나네요. 넘쳐나. 네. 제가 맨날 여기 오는 곳인데, 모토모리니는 뭐 제가 칼리브로도 타보고 해서 느끼는 거지만 뭐 괜찮아요. 네. 아, 차가 뭐 파워가, 네, 장난 아니네요. 3단이었는데 와, 이렇게 올라운드 바이크는, 네, 이런 맛에 타는구나. 네. 아유, 그냥 엄청납니다 지금. 아, 나가는 게 무섭게 나가네 진짜. 아, 잠깐 시승해 보는데 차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. 아, 이런 류의 바이크들은 제가 뭐 잘 타본 바이크가 아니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네. 뭐라고 할까. 하여튼 어드벤처. <laughs> 네. 이게 오리지널 ADV 아니에요 이게? 아주 야생마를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네. 되게 멋있어. 네. 한번 시승을 해봤는데 차가 엄청나네요. 네. 간단한 시승을 한번 해봤습니다. 네. 바이크가 아주 멋있게 생겼어요. 네. 독수리 같아. 간단하게 한번 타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TVSTAR UK였습니다.